시편 78편 오늘 40절에서 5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제가 통영 내려가서 현대교회에서 사흘간 집회를 잘 마쳤습니다. 우리 성도들보다 훨씬 은혜를 받더라고요. <laughs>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보니까 쭉 여러분들이 읽어보셨듯이 출애굽 과정을 말하고 있죠. 애굽을 어떻게 탈출시켰는지. 그렇습니다. 출애굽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애굽에 닥쳤던 심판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구원 사건은 누군가에게 심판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편애, 그 사람을 특별히 사랑한다는 것은 편애에 해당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본질적으로 편애라고 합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특별히 선택한 것이고, 그 사람을 선택한 까닭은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것이죠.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출애굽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출애굽시키셨는지, 출애굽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그렇게 속히 잊어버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게 하십니다.
광야 사흘길을 걷더니 어떻게 그들이 출애굽했는지를 다 잊어버렸어요. 여러분, 말이 출애굽이지 200만이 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애굽 백성들이 죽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까? 우리가 아는 10가지 재앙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에 닥쳤던 상상할 수 없는 대재앙들이에요. 우리가 그냥 읽고 지나가니까 그렇지, 만약 우리나라에 그 중에 한두 가지 재앙이라도 닥쳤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라가 온통 발칵 뒤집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지 않았습니다. 나일강이 핏빛이 되었어도 구하지 않았고, 개구리가 온 땅을 뒤덮어도, 이나 파리가 들끓어도, 그렇습니다. 재앙이 계속되어도 애굽 백성들은 정작 이게 무슨 메시지인지를 알지 못한 것이죠. 그리고 애굽 백성들에게 그 닥쳤던 재앙이 계속되는데도 불구하고 줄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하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저는 출애굽이란 이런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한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 제 한 사람 구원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는 다 일일이 모릅니다. 그러나 한 영혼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건 알지 못했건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대단한 영적 전쟁과 사건들이 있다는 걸 우리가 깜빡 잊어버리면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너무나 익숙한 일이 되어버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할 구원이 어떤 의미인지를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보니까 40절 한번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광야에 나와가지고 출애굽 일껏 시켜놓았더니, 구원해 놨더니, 우리말로 하면은 물에 빠진 사람 건져 놨더니 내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이죠. 그 참 신기한 일입니다. 꼭 도와준 사람이 반기를 들게 마련이고, 내 도움을 입은 사람이 나를 해치게 마련입니다. 이게 참 인간된 모습이에요. 관계가 없었다면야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끊임없이 도왔기 때문에 더 도와달라고 요구하는 것이고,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불평을 말한다는 것, 이게 인간의 죄성 아닙니까? 그렇게 정말 저 공을 들이고 그렇게 많은 정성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이 부모에게 하는 거 보십시오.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출애굽시켰는데 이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런 행동을 하느냐는 것이죠.
그들이 광야에서 반항했습니다. 대항했습니다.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슬프시게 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죠. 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아프시게 하면 내 마음이 좋습니까? 여러분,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내 마음이 좋은 건 그건 이상한 거예요. 그건 정신질환에 해당합니다. 근데 우리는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데서 쾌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학적인 태도로 인간관계를 맺고 그는 즐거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폭력적인 행사를 그렇게 하고 멀쩡한 듯이 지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뭐 요새 이게 있는 그런 이 미투 운동이라는 게 그런 것 아닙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는지 읽어볼 때마다 소름이 끼치는 일이 아닙니까? 그게 뭐 그런 일들의 정도의 차이에 불구하고 그게 학교건, 그게 심지어 교회건, 그게 무슨 예술계건, 이게 우리의 민낯이 낱낱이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사람들이 침묵하고 입을 닫았을 뿐 얼마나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정말 끔찍한 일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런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인간관계가 그렇게 일그러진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무슨 일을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데 무슨 일을 못하겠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하나님을 거부한 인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들의 갈 길은 필시 그런 길이에요. 어떤 길이든 간에, 그렇게 음란한 길이든 폭력적인 길이건 그렇게 배신의 길이건 끝없이 병들게 하는 길, 관계를 무너뜨리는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들은 이렇게 됩니다. 41절이죠. 시작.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왜 그랬을까요? 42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네, 기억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끊임없이 생각하는 사람들은 기억력이 무뎌집니다. 그 사람이 내게 어떻게 베풀었는지를 기억하고 그 사람이 행한 일을 기억하면 고마움이 있고 감사가 있겠지만, 나를 기억하는 사람, 내가 어떤 인간인지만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게 약해져요. 내 생각이 가득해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여기까지 올 때까지 내 힘으로 온 게 어디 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여기 있지 않습니까? 하루 세끼 밥 먹고 사는 게 내 힘으로 어떻게 삽니까? 얼마나 많은 도움이 있어야 합니까?
그 해안가 지방에 갔더니 그게 이제 전부 이제 배가 나가서 생선을 잡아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시장도 가보고, 뭐 이 생선들이 이렇게 벌떡벌떡 뛰어 있는 생선들을 또 이렇게 손질해가지고 파는 또 아주머니들을 보고, 그리고 생선 한 마리가 거기 그 우리 상에 올라올 때까지 말이죠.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도대체. 아니, 그리고 그 바다에 생선이 자라게 하신 이는 누굽니까? 우리가 나가서 단순히 낚시질을 하고 그물질을 해서 생선을 잡아오지만 그 생선이 바다에서 어떻게 그렇게 자라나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뭘 하나 먹을 때 기도하는 까닭은 이 모든 것들이 한없는 은혜로부터 온 것이라는 걸, 그걸 기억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무슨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꼭 기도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이거 하나가 내 힘으로 먹고 사는 것 아니라는 것. 우리는 지전 뭐 지폐 몇 장 던져주고 그걸 사올지 모르겠지만 그게 그렇게까지 자라서 한 마리 생선이 되어서 어부의 손에 잡혀서 시장터에서 팔려서 손질해서 그리고 주부의 손길을 거쳐서 그렇게 밥상 위에 올라오는 게 그게 보통 일입니까? 근데 이런 걸 우리가 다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낱낱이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전부 내가 돈을 벌어서 돈을 지불한 것만 기억을 하지, 내가 기억을 하지 그게 내한테 온 것은 하나도 기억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태생적으로 그렇게 교만한 인간이 된 것이죠. 얼마나 교만한지 우리 자신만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했습니다. 하긴 아이들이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날을 기억하면 어머니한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왜 지 생일입니까? 어머니가 출산한 날이지. 네? 그런데 생일 선물을 달래. 생일 되면 어머니한테 선물을 사가지고 가야지 왜 지 생일 선물을 챙깁니까? 인간이 늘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는 그 문화가 뼛속 깊이 우리의 문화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 생일날 기억해야 할 것은 어머니가 10달 동안 태중에서 말이죠, 생명을 바쳐가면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구나. 그걸 기억하는 날이지 뭘 내가 누구가 생일 줬나 안 줬나, 누구는 이걸 줬네 저걸 줬네, 올해는 생일을 어떻게 잊어버리네 마네. 그게 그렇게 인간이 이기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무슨 happy birthday 안 불러주면 섭섭하고, 무슨 카톡이라도 하다못해 그까지 그 카톡에 오는 선물이 무슨 선물입니까? 그거라도 하나 받아야 직성이 풀리는, 온 세상이 그냥 전부 이기적인 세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 생일 일생의 하루입니다. 뭐 해마다 생일이 어디 있습니까? 한 번 태어났다가 한 번 죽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일생의 생일도 하루요, 사일도 하루입니다. 하루 하루 나고 하루 죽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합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이런 수많은 재앙을 가져다 주신 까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떼와 같이 인도해서 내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 이런 지극한 편에 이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 때문입니까? 여러분, 애굽을 그렇게 심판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너진 공의를 회복하는 과정이에요. 그들을 430년간 착취하고 노예로 부려먹는 공의가 무너진 애굽 땅을 심판하는 것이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의 회복과 절대로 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은 애굽 백성에게 심판이 되었다는 뜻은 곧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은 공의를 회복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진노로 가득합니다. 무너진 이 땅에 공의를 회복하기 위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성도에게 전도를 할 때 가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왜껏 따라와가지고 예수 믿기로 하고 성경을 보니까 무슨 구약에는 전부 그냥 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사랑이. 그러니까 우리가 남녀간에 기껏 사랑하는 그런 정도의 사랑으로 생각했다가 성경을 읽으면 두 손 두 발 다 드는 것이죠. 끔찍한 하나님을 직면하게 됩니다. 어떻게 노아 가족 8명을 살린다고 온 인류를 다 쓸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노아 가족 8명 살고 모든 인류가 다 멸절되는 게 그게 무슨 사랑이냔 말이에요. 바벨탑 좀 지었기로서니 그 바벨탑을 다 무너뜨리고 인간 전체 언어를 혼잡케 하는 게 그게 무슨 사랑이냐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모르면 이 성경을 읽고 그 사랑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사랑이 공의가 아니라는 것을 모른다면.
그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는 이유가 뭐냐는 말이에요. 가나안 땅의 공의를 회복하기 위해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무너진 질서를 위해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렘, 진멸하는 진멸 작전을 보면 소름이 끼치지 않습니까? 어떻게 여자를 다 죽이고 아이를 다 죽이고 가축까지 다 죽이라고 말합니까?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사랑, 인본주의적 사랑, 우리가 일껏해서 감상적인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헤세드, 변함없는 사랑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끼리 좀 사랑하고 우리끼리 좀 친절을 베푸는 그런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그래서 인간의 잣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평가하다가 하나님께 시험드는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묻는 사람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죽어도 100번, 1000번 죽었어야 마땅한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나마 수없이 참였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양, 이 꼴로라도 살아있는 것이지. 저는 우리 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이 값싼 사랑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조건 없는 사랑, 뭐든지 받아들이는 사랑 아닙니다. 그렇지 않잖아요, 사실은. 70번씩 7번씩 용서하는 그런 사랑이 있는 까닭은 궁극적으로 공의를 회복하고 정의를 회복하고 공의가 하수같이 흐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런 계획이죠. 그분의 사랑은, 여러분, 그분의 사랑의 원래 이름은 거룩이에요. 거룩이 그분의 사랑입니다. 그분의 사랑의 다른 별명은 공의예요. 공의. 그래서 그들을 이렇게 지금 양떼같이 꺼집어냈더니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출애굽 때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시온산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시내 산으로 불렀다가 시온산까지 가는 그들의 인도하는 길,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오직 은혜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오직 은혜로 걷게 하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 없이는 한 걸음도 못 갑니다. 광야를 어떻게 전전해, 40년 전전했지만은 40년 전전할 수 있는 것도 그분의 오직 은혜 안에서만이 가능한 일이죠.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없었다면 광야는 건널 수 없는 곳입니다. 반석에서 물이 쏟지 않는다면 살아날 수 없는 곳입니다. 불뱀을 물려가면서도 구리 놋뱀을 달지 보았지 않았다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 수없이 많은 기적, 수없이 많은 은혜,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가게 됩니다. 광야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의 장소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 하나님의 이 은혜, 이걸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잊어버린 만큼의 분량이 불만이에요. 불평입니다. 하나님의 모르는 사람의 모든 특징은 불만이에요. 불평입니다. 입술을 보십시오. 제가 참 이게 할 얘기는 아니지만 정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잘못 믿는 사람들 모이면은 결국은 여러분 사람 얘기 아닙니까? 소위 말하는 뒷담화라는 거예요. 한점면 남의 욕 아닙니까? 남의 비난, 비판 그냥 입에 가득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은 이 은혜가 물밀듯이 밀려오면 내 안에 불평이 사라지게 되고 불만이 빠져나가게 되고 까닭도 없이 모르지만은 그냥 내 안에 그냥 기쁨과 감격과 눈물이 가득 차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영혼의 피가 눈물이에요. 우리 눈물을 쏟는 만큼 영혼이 맑아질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씻어내는 건 눈물밖에 없어요. 악한 자들 눈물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점점 그 사랑, 그 은혜에 젖어들게 되면 왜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나는지, 왜 그렇게 안 됐는지, 왜 그렇게 불쌍한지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 강팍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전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 뭐 경기가 회복된다고 소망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돈 좀 더 번다고 소망 생기지 않습니다. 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제가 이번에 통영 가서 충격을 받은 게 그 복음화율이 6%예요. 한국에서 제일 낮은 곳이더라고요. 왜 갔는지 봤더니 거의 그렇게 복음화율이 떨어져요. 관광이 막 알려져 가지고 말이죠. 거기 뭐 케이블카도 타는 사람이 많고 뭐 루지도 있고 뭐 별의별 이 관광 이제 이 시설들이 많이 늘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그러나 정작 교회는 그렇게 많지도 않고 또 작은 교회들이고 연약한 교회들이고, 어디 거기뿐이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정말 복음이 전해져야 할 곳이 그렇게 많은데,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피를 토하듯이 같이 기도하고 그렇게 왔어요. 정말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이 땅에 무슨 소망이 있겠냐? 우리가 먼저 예수 믿은 게 뭔데요? 하나님이 구원하신 이 사랑이 우리한테 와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올해 여러분들이 2018년 벌써 2월이 다가고 있는데, 올해 여러분들이 정말 누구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누구에게 이 은혜를 어떻게 전해야 할지 정말 종일 그 생각만 저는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어떻게 펼쳐주시는지, 내가 거기에 붙들렸던지 거기에 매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일을 일으키셨는지를 한 해 목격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기도할 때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내가 여기 이렇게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먼저 고백하시고, 이 은혜가 차고 넘쳐서 누군가에게 흘러가야 합니다. 누구에게 흘러가야 합니까? 그 사람에게 내 발걸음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것, 여기 이렇게 와 있는 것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애굽에 얼마나 많은 재앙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재난들이 있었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습니까? 그들이 광야로 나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습니까? 애굽의 모든 장자들, 초태생들이 죽음을 맞았습니다. 하나님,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서 죽음을 맞았던 애굽 백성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홍해가 갈라졌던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반석에서 물이 나 솟았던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까닭은 그렇게 구원하신 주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함이요, 우리가 다시 부르짖어 기도하는 까닭은 저 은혜를 모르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전해지게 하기 위함이니, 주님, 이 땅 가운데 은혜가 다시 한번 저들에게 기억되게 하시고 소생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모릅니다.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정말 전쟁과 평화의 갈림길에 접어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나라 이 민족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다시 한번 이 국민들에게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다시 한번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주님, 주님을 증거하는 백성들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전쟁과 평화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백성들이 다시 한번 분별력을 가지게 하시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복음이 정말 생명임을 다시 한번 주님 이 백성들 가운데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남남이 갈라졌습니다. 열방과 이웃들이 갈라졌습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쪼개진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가 될 수 있게 하시고, 남남 갈등이 아니라 남남 화해가 일어나게 하시고, 남북 화해나 남남 화해로부터 비롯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주님께서 붙들어서 쓰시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백성들이 분열되고 나눠지고 쪼개지고 갈등하고 반목하는 백성들이 아니라 복음으로 생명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담대하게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서 있는 곳 어디든지 빛을 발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들이 주님께서 붙드시는 백성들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세우시는 자녀들 되게 하셔서 빛이요 소금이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출하셨는지 구원하셨는지 해방시키셨는지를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아 이 자리에 있는지 낱낱이 기억하는 백성 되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성령의 사람들 위해, 진정한 구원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